자, 뭐야? 가장 큰 게 ing는 능동이야.
네.
근데 여기 pp는 수동이야.
네.
가장 큰 게 이거야. 자, 그러면 봐봐. 어, 야, 능동이랑 수동이랑 뭐죠? 무슨 해석이 어떻게 되죠? 무슨 차이야?
능동은 잠깐만요.
내가 이거 예전 얘기한 적 있지, 이거.
능동이 당하는 거였나 하는 거였나?
이런, 이씨. 그래. 맞아. 이제 그런 맥락이야. 뭐야? 당하는 거냐?
하는 거.
하는 거냐? 맞아?
네.
그거야. 당하는 건 뭐예요? 수동이에요.
아, 수동이요?
그러면 능동은 뭐야? 우리가 능동적인 사람이 돼야 한다는 건 뭐야? 능동적인 사람이 돼야 된다. 어, 직접 하는 사람, 행동하는 사람이 돼야 한다는 거야. 수동적인 사람은 어때? 행동하지 않고 그냥 당하는 사람, 그러거나 말거나 가만히 있는 사람이에요.
비동.
그지? 그래서 능동이라는 건 뭐야? 하는 거야, 하는 거. 수동은 당하는 거라고. 이해됐어? 그러면 여기 잘 봐. 이거 자체가 기쁘게 하다라 그랬지?
네.
그러면 pleasing하고 pleased랑 무슨 차이일까? 해석이?
어,
얘는 기쁨을 주는 거야, 받는 거야?
기쁘게, 기쁘게 해주다?
얘는 기쁨을 주는 입장이야.
네.
이해됐어? 능동이니까. 그래서 pleasing은 기쁨을 주는 이라는 뜻이에요. Ing는 뭔가 여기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느낌이야. 근데 얘는 어때?
받는,
얘는 기쁨을 받는 입장이지.
네.
그러면 얘는 뭐야?
기쁘게 하다?
뭐?
아,
뭔 소리야?
잘못 말했어요.
이 기쁨을 주는 거고 얘는 뭐야?
기쁨, 아,
기쁨을 받는 거죠.
네.
이해됐어?
네.
적어, 이거. 그러면 기쁨을 주는 거냐 받는 거냐, pleasing이냐 pleased냐. 요거 능동 수동은 이거는 정반대 의미잖아.
네.
그래서 한국 시험에서 너희 중고등학교, 중학교 시험에서 정반대의 의미를 나타내니까 그래서 시험 문제에 무조건 내요. 이해됐어?
그래서 봐봐. 그러면 여기 pleased 했는데 왜 pleased 했지? 여기 ing 쓰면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어, 지,
누구 입장에서?
지금,
얘가 지금 보어잖아.
네.
보어는 여기서 이제 주격 보어야, 그지? 주어랑 관련이 있다는 얘기야, 지금. 얘가 주어지. 그럼 얘 입장에서 하는 거냐, 당하는 거냐.
당하는 거.
이해됐어? 얘가 기쁨을 받은 거잖아.
네.
얘가 기쁨을 준 게 아니지.
네.
이해됐어? 그래서 시험 문제에 이게 어떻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요렇게 pleasing. 이러면 틀려. 자, 오케이. 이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고 몰라. 그치? 이게 선생님 마음이잖아. 그치? 그런데 나 봐봐. 그런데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올 확률은 좀 있어. 꽤 돼. 어? 근데 내가 왜 얘기했을까? 고등학교 때는 나오거든. 100%.
100%.
그래서 뭐를 이해하라? 뭐를 이해하라고? 원리를 이해하라고. 원리를. ing는 주는 거, 얘는 받는 거. 알았어? 그래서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요거 나올 수 있어. 확률이 높아. 그래서 얘기한 거야. 알았어? 자, 아무튼 요것도 이렇게 하고요. 지연이는 정말로 기쁨을 받는 것처럼 보였다. 실제로 그랬고. 그 다음에 정말 여기 I'd 있죠?
네.
뭐가 줄여진 거죠?
I would.
Would가 줄여진 거야.
네.
<clears throat> 그래서 뭐야? I would love to. I would like to랑 거의 좀 비슷해요. Would like랑은 조금 다른 게 이건 진짜로 하고 싶은 그런 거고. 자, 그러면 여기 볼게. 여기 to 있죠?
네.
여기 to는 뭘까?
어, 여기 또,
전치사야, to 부정사야? 자, 힌트는 이거예요.
어,
Would like to랑 비슷해, 얘는. 예전에 내가 would like 뭐라 그랬지? 듣기 할 때?
원하.
Want라 그랬지.
네.
그러면 want to 할 때 이 to가 뭐예요? 전치사예요?
예, 네.
무슨 전치사야.
아니에요?
씨. Want to는 이 동사 뒤에 to 나왔잖아.
네.
You want to는 야, 나는 뭐뭐 하고 싶어.
네.
나 집 가고 싶어. I want to go home이잖아.
네.
그럼 to go, to 뒤에 go 뭐 나왔어? 원형 동사 원형 나왔잖아.
어, 아, 그렇군요.
Want to는 to는 뭐야? to 부정사야. To 부정사 to라고. 나 그러고 싶어. 그럼 여기 뒤에 생략된 게 뭐냐? to 부정사니까 동사 원형이죠. 뭐?
고,
go지. Go. I'd like to go to.
그,
그래. Go to the 이거 이거 이거. 여기. I'd love to. 뒤에 생략된 건 go to. 동사 원형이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to는 그 to 부정사의 명형부 중에서 명사적 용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이거 목적어 자리야. 얘가 이제 동사 나오고 얘가 지금 목적어 자리에 나온 거야. 그래서 명사적 용법. 아무튼 뭐 그래요. 뭐 그 용법까지는 아마 물어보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I'd love to. 알았어?
네.
자, 이래서 본문은 설명했고 이제 내일부터는 문법 나온 focusing 그거 하고 이제 대화 들어가야죠.
네.
자, 하고 너 그거 하고 그다음 좀 이따 듣기 그거 하고 알았지?
네.
됐죠?
네.
음.